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안 하잖아. 돌 맞았다.
마일리지가 쌓이는.
지나갔더니 돌 맞았어. 야, 비, 야, 비. 이
네, 안녕하세요.
안 하고 갈래, 나.
아,
어? 아, 아, 또 뭐야, 이거는. 어? 뭐야, 이게? 게임이에요?
안녕하세요. 야나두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야핏 사이클을 런칭을 했는데요.
야나두?
이 사이클이 사람들한테 빨래거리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좀 꾸준히 탈 수 있는 사이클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야나두, 그 영어 아니에요? 영어를 하면서 하는 건가? 거기 가는, 야나두를 가는 거예요? 예. 네.
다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니, 퇴근하라 그래. 나 이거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나 들어봤어. 우리 직원들한테. 가보시죠, 그럼.
정상입니다.
예. 여기, 어, 여기 계신? 어휴. 어, 안녕하세요. 와! 아유, 반갑습니다. 네. 장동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다들 퇴근 시간이 넘으셨죠?
네.
예, 얼굴만 봐도 알겠어요.
<laughs>
퇴근 시간 지났는데. 솔직히 이 회사를 떠나서, 회사를 떠나서, 아, 우리 그래야지 회사가 살지. 회사 내부에서만 이렇게 보고 이거 이렇게 좋은데 왜 안 되냐? 요거 야핏 집에서 하시는 분 솔직히 세 분. 넌 이것도 안 사고
주문했습니다. 저 주문했습니다.
회사에서 회사에 매일 타? 출근해서 하는 게 그거예요? 아, 이걸 돌려야 월급이 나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래도 이 운동에 대한 의지가 없어서.
일찍 뒤지고 싶어서. 솔직하게 집에다가 안 한 이유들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 뭐냐면 굳이 힘들어 뒤지겠는데 집에까지 가가지고 이걸 또 타고 자빠졌고 그럴 수 있죠. 뭐 아니면 어, 나도 해볼까? 그러면 하루에 보통 얼마나 타세요?
그 적어도 삼십 분 정도 타고 많으면 한 시간 타고.
퇴근을 하자마자?
예.
그럼 뭐 좀 효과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많이 먹어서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이거를 삼십 분 타고 라면 일곱 봉을 끓여 먹으니까. 네?
아니, 먹으면 좀 더 그 입맛이 좀 돌더라고요.
제가 한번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에 이 야핏을 사용하고 있는 가구는 몇 가구 정도 될까요?
판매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안 돼요.
그렇죠.
<laughs> 네.
없다고 보면 되겠죠.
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첫 번째는 재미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이런 보상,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좀 있어야 된다. 그런 게임처럼 문화로 자리를 좀 잡으면서 게임과 내 몸의 건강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취미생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소비자의 입장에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토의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단계를 거치고 나면 여러분들도 어? 저런 거라면 나도 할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여기 한번 앉아봤는데 기능들에 대한 게 어떤 거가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서 순위 경쟁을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아, 어? 뭐야? 돌 맞았다.
마일리지가 쌓이는
지나갔더니 돌 맞았어. 어, 어, 또, 또 돌 좀.
미션.
미션이 뭐예요?
앞에 가는 미션만은 따라잡으셔야 됩니다.
아, 쟤를 따라잡아야 된다고?
네네네. 빨리 달리셔야 돼요.
아, 뒤졌어, 씨. 아유, 뒤집었네. <laughs> 이 년치 운동 다 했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린 그 재미면에서 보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와, 이거 너무 좋네요. 나도 오늘 당장 이거 이거 저 할래. 이런 것도 물론 좋을 수 있겠지만 문제점 지적하고 까는 게 아니라 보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컨텐츠를 보강을 조금 더 신나고 즐겁고 누가 봐도 와, 오늘 저녁에 나도 이거 보면서 해봐야 되겠다 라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컨텐츠마다 치킨 먹고 해야 되는 운동, 뭐 그런 컨셉마다 다 재밌는 것들이 있어야 돼. 업이 되어가지고 자 지금부터 뭐 달려봅니다 뭐, 어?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요거 컨텐츠 담당 누구예요?
너무 공감합니다.
네, 공감을 하는데 왜 얘기를 안 했어?
삼 일차요.
에?
제가 지금 삼 일차여가지고
삼 일차.
삼 일에 됐는데 이 게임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솔직히 야나두 야핏이 성공하려면은 팀플이 재미있어야지만 성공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오, 업데이트!
<laughs> 업데이트가 되어서 저희가 클럽이라는 프로그램을 담았습니다.
어떤 업데이트요? 네.
그게 이제 진짜 말씀하신 그 팀플로 저희가 기록을 이제 측정을 하는 거예요.
오. 네.
달리는 거리만큼의 저희의 팀의 이제 레벨이 계속 올라가게 저희가 만들어놔서 사람들이 이제는 같이 하자라고 하면은 같이 이제 같이 달릴 수 있는 걸 만들어놨습니다.
네. 어. 음. 근데 그건 이제 장기적인 레이스니까 바로바로에 대한 보상이 좀 있어주면은 훨씬 더 좋거든요. 저 팀은 부산 오만 킬로 탔어. 근데 우리는 지금 뭐 한 오 킬로미터도 안 돼. 그러면은 해서 뭐하냐? 이렇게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날 당일에 대한 것도 있지 않으면은 흥미를 금방 잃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십 킬로미터 챌린지 버전이 있는데 십 킬로미터를 얼마나 빨리 달리느냐 그걸 이제 맨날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좋아. 네. 네. 네.
막 엄청 빨리 돌파를 했어.
네.
그러면 타이틀을 줘요.
자, 그러니까 다른 것들도 다 되게 중요하지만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어, 나도 저거면은 무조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돼요. 개발자나 회사 입장에서는 야, 네 몸 좋아지고 네 건강해지는데 우리가 포인트까지 준다는데 이거를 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 포인트에 대한 게 우리 저기 그 신입사원님, 그래 내가 운동하는데 뭐 이런 이 정도가 내가 보상 받을 수 있다면은 하겠다. 어느 정도 되겠어요?
개인적으로 당장 내년에는 저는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안 하잖아. <laughs> 아예 그러면은 프로모션 한번 크게 때려도 돼. 야핏의 홈사이클 뭐 대회 뭐든 뭐 타이틀을 빵빵빵 걸어가지고 한 일억 정도 걸었다 하잖아요? 뭐 어디다 홍보할 필요도 없어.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근데 그거를 팀으로 한다. 만약에 오 인 팀전에 대한 걸로 상금을 빡 걸어버리면은 어쩔 수 없어. 팀 하려면 너도 해야 되고 너도 해야 되고 너도 있어야 되니까 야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친구 없는 사람은 그러면 나 뭐 저기 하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찾으면 되지. 그럼 자기네들끼리 커뮤니티에 저도 있는데요, 저도 뭐 같이 하실 분 할 수 있어요. 그런 장만 만들어주면 돼. 무조건 동기부여는 돈이에요. 알아서 홍보됩니다. 알아서 환장하고 달려들어요. 자, 뭐 우리 또 기능에 대한 거 설명하시고 싶으신 분, 아니면은 앞으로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뭐 포부나.
혹시 뭐 한번 나오실 의향 있으신지.
어디에요?
자전거 타는 거예요.
좋죠. 다 돈이 문제지.
<laughs>
타죠. 백 킬로미터도 타죠. 자, 그러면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일단 관심이 제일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 제가 좀 제안을 하나 좀 드려가지고, 집에 일단 옷걸이로 사용하고 있는 사이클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까 그분들을 옷걸이를 치우고 진짜 요 센서를 달아서 이 야핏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저는 게임을 해가지고요. 만약에 제가 이, 이기면 이 패키지를 좀 주시고 제가 진다! 홍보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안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사만 개를 걸고, 사만 개 정도는 저희 우리 댓글이 그 정도는 달리거든요.
사만 개요?
그러면 몇 개까지 가능하실까요?
저희 열 개요.
아, 사만 열. 야, 열 개만 해도 솔직히 감사드리죠. 제가 뭐 좀 급작스럽게 제안 드렸는데, 라이트 패키지 열 개를 걸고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판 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칩 하나씩 먼저 배팅하는 거죠? 뒤졌어.
가위바위보에서 선 고를게요.
네, 묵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묵 내겠습니다.
자, 갑니다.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저희 세 개 가겠습니다.
맛있게 쳐드세요. 아씨! 어, 왜 이렇게 잘 타? 야, 비, 야, 비.
저희 다섯 개 걸겠습니다.
연습하고 왔죠? 한번 가겠습니다. 콜!
승리는 호주님.
하하하하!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야, 비! 어우, 쪼로 온다, 쪼로 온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야, 빛! 야, 빛! 야, 빛! 야, 빛! 야, 빛! 야, 빛! 가라! 뒤졌어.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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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 가, 더 가, 더 가. 네, 저부터 배팅 들어가겠습니다. 세 개 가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안 괜찮은데요?
세 개 받고 콜하겠습니다.
야핏입니다.
아. <laughs> 더럽게 안 가네 이거. 야, 빛! 야, 빛! 가자! 여섯 개 가겠습니다.
후회하실 텐데. 여섯 개 하고 콜할게요.
여섯 가고 콜이 아니야. 콜 하면 여섯 개만 내는 거예요. <laughs>
이번 게임의 승리는 야핏입니다.
아, 난 더럽게 안 가! 아, 알았다. 직원들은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다 콜하는 거야. 죽었어요. 아, 맨날 구해서! 나도 집에 가고 싶지만. 막판이니까 어차피 오픈이에요, 오픈. 나 몇 미터 가는지 봐봐야 돼요. 가시죠. 스타트. 야, 빛! 야, 빛! 야, 빛! 야, 빛! 이번엔 배팅거리가 없어요. 자, 가라, 가라, 가라. 이거 봐! 난 맨날 이 말이야! 여기 와봐요. 여기는 무조건 칠, 팔, 구 중에서만 나와. 짠, 짜라잔, 짜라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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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거 봐! 또 칠이야! 이 이렇게 해서 야핏 인디언 포커 우리 야나두 야핏의 승리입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약속 드린 대로 우리 야핏의 홍보 영상을 찍어드리고 그걸 이제 영상 마지막에 좀 더 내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실제로 이제 해보니까 제가 이제 운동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어이, 허벅지가 오랜만에 또 빵빵해지는 게 기분이 좋아지고 집에서도 또 이제 또 같이 이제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재미있는 컨텐츠를 많이 넣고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좋아져서 야핏 문화들 많이들 원하고 찾을 것 같아요. 앞으로 번창하시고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야핏 화이팅! 찍어가서! 뭘 봐, 뭘 원망의 눈초리를 쳐다봐. 다 주작으로 지금 야핏에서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안 굴러가게 해놓고 지금 다 찍어, 다 모든 걸 다 주작회사. 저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서 써, 이 새끼야! 뭘 이벤트 당첨돼서 뭘 받으려고 사서 쓰라고! 아!